꼬부랑 할머니는 나비야 때 배웠던 A랑 E 코드가 나오는데요. 이제 새로운 코드 하나가 더 나와요. 바로 D 코드. 삼 번 줄 이 번 프렛에 검지가 와주세요. 그 다음 일 번 줄 이 번 프렛에 중지, 그 다음 이 번 줄 삼 번 프렛에 약지. 네 개 처음에 잡으면 좀 많이 헷갈리거든요. 조금 쉽게 하실 수 있는 법은 검지부터 셋, 하나, 둘 이렇게 얹어주는 거예요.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셋, 하나, 둘. 그 다음에 D 코드를 하게 되면 자세가 이렇게 돼야 되는 게 아니라 약간 비스듬하게 잡아주셔야 돼요. 그리고 펜 하나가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 나야 소리가 나요. 자, 그리고 뭐 이거는 해주시면 좋은 건데 엄지로 육 번 줄을 살포시 대이기만 해주는 거예요. 그러면 소리가 안 나요. 이렇게 뮤트를 시켜주셔야 완벽한 D 소리가 나요. 어, 꼬부랑 할머니는 고고 또는 칼립소로 연주할 수 있는데요. 우리 고고는 팔 비트. 자, 나비 할 때 일, 이, 삼, 사 down으로만 쳐봤다면 이번에는 down up까지 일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two, four에 강박을 주는 거예요. 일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이렇게요. 자, 만약에 고고가 연습이 많이 되었으면 칼립소도 해볼 텐데 기타는 치고 빠지는 게 중요한 악기예요. 자, 밑에 제가 올린 악보를 보시면 down, down, up, up, down, up 이렇게 되어 있는데 따지고 보면 down, up밖에 없는데 치고 빠지는 게 생길 뿐인 거거든요. 자, down, up은 공피킹으로 올라오시고 down, up. 자, 만약에 칼립소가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반 나뉘어서 연습해보세요. Down, down, up. 그 다음 down으로 공피킹 하는 게 처음에 많이 어색하거든요. 그래서 일부러 오버하면서 공피킹을 해줘 보세요. Down, down, up, 공피킹. Down, down, up, 으. 그 다음 up, down, up. 연결하면 down, down, up, up, down, up, down, down, up, 으, up, down, up. 하나, 둘, 셋, 넷. 꼬부랑 할머니가 E down up, up down up, A down up, up down up, A down up, up down up, D down up, up down up, E down up, up down up, A down up, up down up, 꼬부랑 꼬부랑. Down down up, up down up, down down up, up down up. 그 다음 D, E, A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